팀장은 팀을 이끄는 사람이라고들 하죠. 근데 요즘 저는 팀을 따라가느라 바쁩니다. 업무는 익숙한데 팀은 익숙하지가 않아요. 회의는 자꾸 늘어나고 일은 몰리고 분위기는 가라앉고 이게 리더십의 문제일까요? 저는 요즘 일하는 방식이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많은 신임 리더들이 비슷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건 내가 해야지 하다 보니 어느새 나 혼자 다 하고 있더라고요. 업무를 쥐고 있으면 안심이 되긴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구성원들은 수동적이 되고 리더는 점점 소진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흐름을 바꾸려면 리더 혼자 잘하는 게 아니라 같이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설계해야 합니다. 그 시작은 공유입니다. 첫 번째, 히스토리와 방향성을 공유하세요. 그냥 이거 해주세요 라는 말보다 이건 지난 분기 아쉽게 끝난 프로젝트 피드백을 반영한 리뉴얼이에요. 이번엔 초반 타깃 선정이 핵심이라 그쪽에 집중해서 기획부터 해주면 좋겠어요. 이렇게 과거 상황, 이번 목표, 핵심 포인트를 간략히라도 전달해보세요. 왜 이 일을 하는지 맥락을 이해하면 구성원도 방향을 잡고 결과물도 달라집니다. 실제로 제가 들었던 구성원의 말 중에 처음에는 리더님께서 왜 그렇게 다 얘기해 주시는지 굳이 그것까지 몰라도 일을 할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다른 리더님들과 일을 하다 보니 리더님께서 왜 그러셨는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냥 하라고만 하니 무슨 방향 목적으로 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러다 보니 결과물도 리더님의 생각과 다른 결과물을 가져와서 다시 수정하는 과정이 많아졌어요. 리더님께서 업무 배분 및 실행 전의 히스토리를 저희에게 설명해 주셨던 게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오 분만 시간을 내어 이 일을 왜 하는가를 설명해 주면 구성원은 단순한 작업자가 아니라 방향성을 가진 동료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진행 상황을 공유하세요. 회의 때마다 어 이거 언제까지 됐죠? 라고 묻고 메신저로 다시 묻고 수첩 뒤져가며 스케줄 체크하고 업무 상황을 말로 전달하면 놓치기도 쉽고 불필요하게 반복적인 행위도 업무 효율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이럴 때는 체크리스트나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활용한 대시보드를 만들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구성원별 업무 체크리스트 플러스 전체 프로젝트 진행 상황 리스트를 나누어 정리를 하는데요. 구성원은 자신의 업무를 직접 업데이트하고 저는 따로 물어보지 않아도 전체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각 리스트를 누구나 열어볼 수 있도록 했더니 구성원들끼리 서로 업무를 확인하고 어? 소비자 트렌드 분석하세요? 관련해서 제가 작년 데이터를 갖고 있는데 같이 비교해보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공유할 테니까 한번 참고해보세요 하면서 먼저 도움을 주는 분위기도 형성이 되더라고요. 이제는 의사결정은 필요한 순간에만 개입할 수 있게 됐습니다. 말이 아닌 구조로 소통하면서 업무의 효율성을 높여보세요. 세 번째, 생각과 감정을 공유하세요. 아무리 시스템을 잘 짜도 사람의 마음은 표처럼 한눈에 그리고 솔직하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업무는 잘하는데 속마음을 잘 털어놓지 않는 팀원도 있고 말을 자주 걸고 싶은데 시간이 부족한 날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중간중간 생기는 짧은 시간들을 소중하게 생각했습니다. 회의 시작 전에 프로젝트가 아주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모두 여러분 덕분입니다. 다들 요즘 어떻게 지내요? 최근에 제일 만족했던 순간이 있었나요? 짧지만 긍정적인 스몰 토크를 진행합니다.
또 격주 one-on-one 티타임, 업무 이야기 없는 산책 미팅, 잡담 가능한 팀 그룹 채팅방 등 공식적이지 않은 경로를 하나씩 열어두었습니다. 신임 리더분들이 절대적인 시간이 부족한 거 맞습니다. 구성원들과 이 짧은 대화들이 신뢰와 동기부여의 단서가 되기 때문에 절대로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서는 안 되겠죠. 업무에 집중하되 사람을 잊지 않는 구조. 리더가 먼저 그걸 만들어주면 구성원들도 자연스럽게 스스로 마음을 열게 될 겁니다. 리더는 혼자 뛰는 선수가 아닙니다. 함께 뛰는 코치죠. 그 코치는 모두가 함께 움직일 수 있는 구조를 설계하는 사람입니다. 공정한 업무 배분, 소통, 동기부여. 그 시작은 결국 공유를 잘 설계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기대와 내 역할 사이에서 고군분투하고 있을 신임 리더 여러분, 그게 쉽지는 않을 거 압니다. 많은 고민을 갖고 계시다면 그건 이미 여러분이 좋은 리더의 시작점에 서 있다는 증거입니다. 팀을 이끌겠다는 결심보다 함께 가보자는 마음, 그게 팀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방식과 속도로 천천히 그리고 확실하게 나아가길 바랍니다.